이번 또 어, 하나 더 재미난 걸 준비했습니다. 또 마음속에 들어갈 겁니다. 좀 더 딥하게 개인적인 정보를 조금 알아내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여자친구랑 몇 번 사귀었는지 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거는 기억 안 나요.
그거 <laughs> 여자친구 몇 명 사귀었는지.
어, 그건 상관은 없는.
막 어야! 야, 아까 매튜는요 셀 수 없다고 했어요. Countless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 아 잘생겼어.
아마 잘생겨서 그래요.
아니 더러운 세상. 자, 좋아요. 하나. 이거는 뭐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걸 좀 생각해 볼게요. 핸드폰 갖고 계시죠?
아, 예, 예.
네, 핸드폰 하나만 열어주시고.
네. 사라지면 안 돼요.
핸드폰 아 사라지면 안 돼.
아시겠죠?
사라지면 안 돼. 빌려주시겠어요? 네, 핸드폰. 아, 네. 아 괜찮아. 그냥 없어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다, 다.
What are you gonna do?
제 거예요.
네네네.
예, 화면 보시면은 여기 또 깨진 거 있고.
네네네. 네네. 네네네.
<laughs>
네네. 좋아요.
Okay.
자, 이제 제가 마음속에 들어가서 핀 넘버를 찾아볼게요.
Okay.
읽어볼게요.
뭐요? 패스워드? 저요? 제, 제 패스워드?
어, 저 은행 비밀번호 네 자리 갖고 계시죠? 잘 알려주지 않는 거 일 위가 은행 비밀번호더라고요.
아, 그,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맞출 거예요. 맞출 거예요.
맞힌 거예요?
맞출 거예요. 맞출 거예요. 자, 자. Face 아이디로 열지 마시고 번호로 열 수 있게 좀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됐어요. 괜찮아요. 이게 보시면 제 얼굴 Face 아이디가 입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Okay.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제 제가 읽어볼게요.
아, 진짜.
네네네.
What? Ah! Wait, are they? Oh, okay.
가볼게요.
뭐야? 아, 잠깐. 뭐야? 아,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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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 아, 잠깐만.
어, 네, 잠깐.
아, 잠깐만.
어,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남편도 알아요, 비밀번호?
어, 알아요.
아, 남편도 알아요? 아, 나 남편이랑 몰라요. 다시 말해, 남편이랑 최현우 친구 아니냐?
알아요.
아닙니다. 어허, 어허, 어허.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느낌이 왔어. 영! 가리! 느낌이 왔어. 영! 가리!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나잖아, 이거. 야, 코믹 개그맨이, 아, 막 인스타그램, 아, 나에 대해서 알아보셨구나.
인스타그램.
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자, 이제 제가 읽어볼게요.
하세, 하세요.
독일 분들 되게 시, 심플한 것 같아요.
못 하실 거예요.
쭉 볼게요.
아니.
쭉 볼게요.
아니.
아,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방송이야. 방송이야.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じゃあ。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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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정리할게요. 아, 아, 얘기 안 되네.
으흠. 좋아요. 자, 이 번호 보세요. 보세요.
안 돼! 진짜.
보세요. 여기 보세요. 날짜인가 봐요. 이렇게. 저기 보세요.
아, 나 지금 마지막을 안 해줄 거예요!
저기 보세요. <laughs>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아하. 고. 야! 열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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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와.
은행 비밀번호 네 자리 갖고 계시죠? 뭐 한국이든 뭐 폴란드 다 같은 네 자리를 쓰니까 쓰신 거 네 자리 중에서 제가 미리 쓸 거예요.
그쵸. 네.
은행 비밀번호를 이제 생각을 해주시는데 다 공개하면 좀 그렇잖아요. <laughs> 다 공개하면 다 바꿔야 되고 좀 큰일 나니까 한 자리만 공개할 텐데 몇 번째를 공개해도 될까요?
그쵸. 네. 네 번째요.
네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이 숫자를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영부터 구까지 천천히 말씀하시면 됩니다. 출발합니다.
영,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케이. 어떤 숫자에서 굉장히 미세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예.
제가 미리 쓸 겁니다. 눈 감아주세요. 네, 눈 감아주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먼저 카메라 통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네, 눈 뜨셔도 됩니다. 자, 눈 떠주시고요. 자, 먼저 썼는데요. 세 번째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말씀해 주세요. 맞아요.
팔,
헐. 헐.
육, 육이에요. 육, 육이에요.
오, 뭐야? 어떻게 어떻게 수 있지?
네 번째.
네 번째 숫자 아시면 그럼 다 아실 텐데.
모르죠, 모르죠.
우리 계좌번호 위험한데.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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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